Chinese, Japanese?
Japanese.
Jap- Japanese?
はい.
Oh.
¿Dónde está el, el bench? 아, 여기다 바로 벤치부터 기강 잡겠습니다. 야스에 멕시코 헬스장 먹었다. 아, 멕시코 지옥철 경험하기. 야야야야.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안 들어가. 이 빵이 페소밖에 안 해서 백육십 원? 백육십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백육십 원짜리 빵에 뭔가를 만들어 먹는 멕시코 문화. 아, 겁나 맛있다. 자, 오늘은 테오티우아칸 가는 날. 지금 터미널로 출발합니다.
카드 있지?
네, 카드 준비됐고 멕시코 시티의 북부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엊그제 이어서 오늘도 터미널 왔습니다.
여기가 그냥 멕시코 시티에서 살짝 외곽으로 여행 갈 때 그 모든 버스가 다 가는 그런 중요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엊그저께는 꼴랑정보를 했어서
그래서 오늘도 여기로 왔고, 오늘은 테오티우아칸을 가기 때문에 테오티우아칸을 가는 버스를 예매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딱 보이시는 이곳이 테오티우아칸 버스, 버스 매표소. Doscientos cuatro, doscientos 이백사십, cuatro 이백사? Cuatro는 사잖아. 이백사 아니야 그럼? 야, 이백사면 좀 싼 거 아니야? 만 육천 원인데? 두 명에 만 육천 원 나왔는데 생각보다 싼 거 같아요. 한국에서 좀 신기한 게 이거 있잖아. 이 막대기 대면 물 나오는 거. <laughs> 뭐 이렇게 딱 하면 물 나오고. 이게 신기하더라고. 멕시코 버스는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벨트를 잠깐 매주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벨트가 없네요. Bienvenidos a México. <laughs> 야, 테오티우아칸 멀리서부터 보입니다. 이거. 야, 겁나 큰데? 일단 뭐 일단 티켓을 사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티켓을 사러 왔습니다.
Yo, yo es estudiante.
구십오 달러입니다 여기는. 자, 뒤에 보이시는 게 테오티우아칸. 생각보다 엄청 커요.
아, 민수야.
어?
저기 막 염소 있는데.
저 위에?
어.
아, 올라갈 수 있는 거지 않을까?
그러니까 염소면 올라가는 거지.
염소 옷을 입어야 되네 그럼. 한번 올라가고 싶은데 저기 그 취업을 하지 않으면 올라가지 못한대요.
네.
저기 이제 저기서 이제 땅을 고르는 일을 하지 않으면 정상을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아니, 저 여기 이름이 무덤 도시.
태양, 태양신을 위해 지었다, 이건 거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딱 보는 느낌에는 이거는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기 위해 지은 그런 하나의 시설? 그런 것 같아요. 느낌상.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믿진 않으셔도 되고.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 맞아?
점프, 점프 안 해.
점프. 점프 해야지, 점프 해야지. 하나, 둘, 셋. 테오티우아칸 기념품점 magnetic 사러 왔습니다. 이거. 야, 여기 있네. 아씨, 뭐야 이거. 아, 근데 이건 멕시코인데? 테오티우아칸이 아니라? Magnetic 이거 생각보다 비싸고 이쁜 게 없어가지고 일단 다음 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Chinese, Japanese?
Japanese.
Jap- Japanese?
はい.
Oh,
똑같은 거 아니야?
Konnichiwa?
こんにちは.
¿Sí? Ah, ok.
Sí. 좀 este este color.
Este.
아하.
Pero tú es mujeres.
Este. 오. Soy soy hombre.
아, verdad?
¿Cuánto vale?
Este es ciento cincuenta. Esto es silver.
One, one hundred fifty?
Silver.
목걸이 하나 구매했습니다. Gracias.
Nada.
실버 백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만 원이라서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 사고 가겠습니다. 바로, 바로 착용했는데 이거, 야, 이거 muy bonita. 길거리 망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가게고 하나에 이십오 달러.
야, 저거 저거 찍어라 저거.
이거 뭔데? 이게 멕시카노? 자, 망고 시식 갑니다.
어.
개 맛있어?
Muy rico.
음, muy bien. 아, 멕시코 과일 맛있다고 하는데 진짜 맛있네요. 아니, 저번에 그 멜론 먹었을 때는 그냥 아구하던데?
근데 맞아. 망고가 진짜 맛있다고.
음, 그래, 점심 식사 Comida China. 가격대는 승민이가 뭐 엄청 비싸다는데 그렇게 비싼 거 같진 않은데?
아, 여기는 중국 그 내가 말한 중국 식당이 아니지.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는 약간 American Chinese잖아.
아, 여기 아차.
근데 진짜 아니 한자로 적혀 있고 막 그런 데 있잖아.
찐 Chinese가 비싸다고? 아, 오케이, 오늘 점심은 그럼 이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튀겨가지고. 음, 족발이 이렇게 나오네. 족발 약간 갈았는데? 즉석에 넣었는데? 아, 야생 비둘기 똥 맞았어요. 제 위에 비둘기가.
여기가 똥 싸가지고 멕시코 우체국에 왔습니다. 여기 엄청 옛날 건물이고 아직까지도 우체국으로 사용되고 있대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Buenas tardes.
Hola, no podemos entrar con alimentos.
아,
그러면 내가 여기 서 있을 테니까 너가 찍고 와라.
이게 뭐지? 무야스 뭐, 뭐, 저, 전혀 모르겠어요. 근데 뭐 별거 없네요. 아, 여기야 이름이 뭐라고?
벨라 아르테.
벨라스 아르테스. 여기가 뭐 하는 데인데?
옛날 왜 그런 오페라 극장 있지.
아, 이 여기가 또 뭐 관광객 필수 코스라 그래가지고 승민이가 데려왔고.
그런 게 있고 옆에는 큰 공원이거든?
아,
근데 나중에 아침에 내일 아침에 저기서 러닝 뛰면 되고.
아침에 수면 해야지. 아, 꿈, 꿈에서 뛸게. 어. <laughs> 여기 찍먹하고 갑니다.
그리고
View가 미쳤는데? Hola.
¿Qué tal? Buenas tardes.
Buenas tardes. Ah, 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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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eremos uh,
Visita.
Solamente
Un día.
un día, sí. Tres días?
어? 그러면 이거 할까?
그러면 근데 우리 삼 일 동안 맨날 올 수 있을까?
내일 내일
오늘 하고 내일 하고 모레 할 수 있겠다.
모레 어 할 수.
아, 바, vamos a tres días.
Tres y tres.
Tres tres. Sí. 자, 이게 하루 일 일권은 백 페소, 삼 일권은 이백십 페소. 그래서 바로 삼 일권 끊었습니다. <clears throat> 삼 일 동안 다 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돈 냈으니까 와보도록 해보죠. ¿Dónde está el, el bench?
아니 그 벤치 벤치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벤치. 일단 바로 벤치부터 기강 잡겠습니다. 여기 뭐 그냥 벤치 전용은 없고 rack에다 설치해서 하는 것 같은데 바로 갑니다.
바가
운동하러 왔는데 이게 view가
아 이거 맛있다.
view, view 맛집이에요.
아 이거 운동에 맛있어.
View 맛집. 여기 그냥 운동 지금 운동 안 하고 지금 바로 그냥 사진만 찍고 있어요.
나 벌써 나 벌써 운동한 것 같아.
여기 지금 잘못됐어요 여기. 일단 사진 그만 찍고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일단 몸풀기 루틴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네네. 와우.
어.
괴수의 울음소리, 야수의 울음소리.
아니, 운동을 해야지 지금 풍경만 보고 있으면 어떡해. 어?
그냥 맛있다.
음. 멋지다.
아이씨. 도와줘? 비장하다 지금. 비장해. 몇 킬로야 이거?
칠십.
아. 아. 운동을 끝내고 멕시코 시티 한복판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분위기가 완전 강남? 명동? 그런 느낌? 상점도 되게 많고 사람도 엄청 많아요 지금.
을지로 삼가요 여기. 까미사.
까미 까미싸.
까미사.
자, 이제 마트를 찾아왔는데 여기 마트가 아니라 그냥 시장 같아요. 시장. 완전 local이에요, local. 까딱 잘못하면 이거 진짜 닭, 닭 썰리는데 우리 같이 썰릴 것 같은데.
야, 여기 그거네.
뭐?
마장동 같은 데네.
아, 여기는 약간 진짜 인도를 안 가봤지만 인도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laughs> 그런 곳인데?
여기 인도야. 어, 이거 진짜 인도야.
아, 마트 나오네 여기. 아, 여기 마트가 있네 여기에. 뭐 이런데 갑자기 마트가 나오네요? 신기합니다. 남미는 망고가 맛있기 때문에 망고 좀 구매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만져보고 제일 말랑말랑한 놈으로 사야지 맛있어요. 아, 진짜 못 들어가.
아, 이게 안 되네.
아, 멕시코 Hola. 멕시코 지옥철 들어갑니다. 이건 진짜 들어가야 돼요. 이번엔 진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된다.
이번엔 좀 쉽다. 쉬워. Fácil, fácil. Fácil, fácil. 아, 아까가 좀 빡셌네. 이거 도착. 바, bajar인가? 내리는 거야? Bajamos. 아, 밀어, 밀어. 에, nadar, nadar. 아, 성공. 환승역으로 왔는데 반대편이 진짜 미쳤어 이거. 반대편이 그냥 진짜 사람이 그냥
그래도 또 계속 계속 오니까
사람이 그냥 너무 많은데?
이게 인디오 베르데.
아, 자 이제 들어갑니다. 멕시코 WWE. 지금 여기 보러 왔는데 들어오는데 카메라 뺏겨가지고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와! 여기 한국 사람 됐어, 한국 사람. 이 사람들 왜 여기 열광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동참, 와! 일단 동참해 봅니다.
WWE 바로 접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 이게 저걸 봤는데 그 한국 정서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연기가 심하고 재미가 그렇게 없어가지고 중간에 나왔습니다. 그냥 좋아하시는 분들은 근데 뭐 좋아하시겠죠? 아니, 너 졸리고 아침에
돌리고 내가 나가?
야
그러면 너 말려줘? Gracias.
이거 뭐
Pechuga? Pechuga, por favor.
Pechuga. One. One. 저걸 아씨.
Sí.
아, Muy bien.
Gracias.
아, 와인 바로 따버리기.
Yeah, Justin.
Más o menos.
Yes, más o menos.
Salud.
Salud. How do you say in Korean? Come back, come back, come, come, come.
건배, 짠.
건배.
<laughs> 건배.